그 막 복제인간 다룬 영화 되게 많이 봤는데 결국 한 명이 한 명을 죽이더라고.
음,
좀 생각이 달라서.
음,
아까 뭐 아일랜드?
아일랜드도 그렇죠. 아일랜드도 이제 클론이 결국은 자신의 원 상태를 죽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술은 막 발전했는데 윤리적으로는 만약에 그게 이제 없어, 윤리가 없어, 세상에 윤리가 없다라고 치면 그렇게 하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어?
못 따라가. 음, 음,
그렇죠.
맞아.
응.
그럼 지금도 뭔가를 막 어떤 세포들을 막 배양해놓고 내가 아플 때마다 바꿔
하나씩 꺼내가지고 네.
음,
끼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어? 근데 그걸 이제 막을 수 있는 것은 어떤 기독교적인 윤리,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기독교적인 윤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의견이고 그것이 이제 세상적으로 좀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되는 건가?
음, 음, 음.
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때 되면 약간 하나님 입장에서 더 thank you적인 세상이 아닐까요?
왜?
그냥
<laughs> 말이 너무
순수 그렇죠.
<laughs> Thank you적인. 근데 다 알아듣겠어.
그러니까 더 그러니까 약간 그런 항상 그런 논란의 소지들이 있을 때 걸러지는 것 같아서.
Thank you적인. 음. 아, 더 생각을 하게 되지.
그러니까 형처럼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걱정하는 세대가 있고, 뭐 어떤 사람은 나 돈 한 몇 조 있는데 똑같은 애 3명 만들어 놓고 심장 아프면 하나씩 바꾸는 게 뭐 어때서 이런 사람도 있다면 어쩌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뭐 그런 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선을 지키고 뭔가
맞아. 음, 음, 음,
실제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더 드러나 보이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어차피 여기 나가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한 5년, 10년 지나면 이제 뭐 남자 남자 결혼할 것 같은 세상 올 것 같은데 그때 되면 뭐 저게 나쁘고 죽여야 돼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이고 그럴 사람은 그러든지 말든지 하지만 말씀 앞에서 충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하나님 입장에서는 더 원래 잘 보시겠지만 <laughs> 원래 뭐 잘
음, 음, 음.
Thank you적인.
보시지. Thank you. <laughs> Thank you.
음. 아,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는 몰라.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막 동성애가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지만, 전혀 다르고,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고, 움직이는 사람들도 많고, 또 목사님들도 말씀들을 많이 선포하고 계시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만약에 그런 세상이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순전한 복음을 지켜야 되겠지. 우리가 믿는 질서와 또 진리가 있으니까. 아무튼 뭐,
진짜 10년 있다 나중에 이 영상은 남을 거 아니에요. 10년 있다 이제 대한민국 1호 복제인간 딱 나오면 <laughs> 다시 모여가지고 자, 쟤를 전도할 거야.
그때 보면, 그치. 그때 보면 또 다를 거야.
<laughs>
그럼 또 내가 10년 전에 얘기했잖아, 막 이러면서. <laughs>
재밌다.
만약에 아니 진짜 막 헛소리인데 막 DNA만 있으면 복제가 가능해 이랬는데 그리스도의 DNA가 남아 있어.
음, 음, 음. 아,
아, 그거 따로 있어?
뭐 어디 뭐 묻어 있더라. 뭐 돌무덤에 좀 남아 있더라.
아, 아.
혈흔이.
그 옛날에 그 가짜 막 돌았잖아.
맞아요. 뭐 예수님 DNA를 했는데 원래 인간 염색체가 46개잖아요.
아, 음,
예수님은 23개밖에 없더라. 왜냐하면 남상이 없이
남성이 없어서.
어,
잉태했으니까. <laughs> 이런 기사가 났었어요.
한참 돌았었어.
<laughs> 가짜였죠? 네.
그것부터 시작해서 뭐 그 여호수아가 해 멈춘 거, 뭐 나사에서 뭐 자료가 있다부터 시작해서 우리 어렸을 때, 그러니까 과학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
음,
그죠, 그죠, 맞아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사실 성경은 그런 것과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된 거지.
음,
영화 소재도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종교와 과학의 대립. 그죠? 뭐 다빈치 코드나 뭐 이런 것들.
음.
지금도 노아의 방주 찾자고 막 하는 사람도 많아.
네.
실제로 찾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고.
맞아, 어디 있다고. 자기가 뭐 노아 후손이다 이런 사람도 몇 있겠죠.
그 되게 좋은 소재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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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소재죠.
성경이라는 건 너무 좋은 소재야.
아, 재밌네요, 복제인간. 예전에 한 목사님은 딱 저희 그 교회 때 나와서 그 얘기 하셨거든요.
음, 어,
자, 예수님 재림하는 시기가 복제인간 1호 딱 터지면 그때 예수님 오실 거라고.
어. <laughs> 그걸 어떻게 아, 그래?
이건 못 참아 이러고 내려오실 거라고.
그거 이제 끝이라고 보는 거구나.
그게 이제 왜냐하면 그게 이제 하나님한테는 선이 내
아, 니네가 감히 인간까지 만들어? 약간 이런?
음, 음,
마지막 선, 나의 유일한 권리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건 벌써 이제 복제 인간은 절대 안 된다라는 어떤 그 이제 생각이 있으신 거니까.
생각이 있으신 거지? 음,
그리고 그 당시가 벌써 한 10년 전이니까 그때는 약간 그랬겠죠.
음, 음,
에이, 되겠어. 이거였는데 이제 요즘은 <clears throat> 뭐 거의 뭐 인공자궁 이런 걸 만들어서 인공수정해서 인공자궁에서 뭐 40주를 있다가 태어나게 할 수 있는 기술까지는 있다라고 뭐 발표를 하는 상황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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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테세우스의 배 논쟁이 의미가 있는 게 내 몸이 조금씩 다쳤는데 조금씩 다 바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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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면 그럼 나는 누구냐 이거야.
근데 어차피 형을 결정하는 건 약간 이게 서양과 동양의 차이겠지만 여기와 여기 아니에요?
음.
근데 지금도 심장 이식 수술은 하지 않나?
그죠?
하지.
인공심장도 있죠.
하죠.
하지.
심장은 됐고 뇌가 안 되나?
음,
뇌는 안 되나?
생각과 마음.
음. 그 생각과 마음을 서양에서는 사실 구분 안 하지.
그렇죠. 다 여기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동양 사람들은 마음이 어디 있어 하면 여기 있다 그러잖아요.
음,
음.
서양은 여기 있다 그러죠.
음.
아, 그래.
마음 여기 있다.
그럼 이제 여기가 제일 마지막 그거네.
재밌네요.
그러니까 지금도 윤리적인 어떤 기준이 없다면 인간을 대량 생산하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잖아요.
음. 아, 불가능하지 않지. 어떤, 그러니까 뭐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할 수는 있어도. 근데 윤리라는 그게 이제 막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정자랑 난자만 있으면 계속 해가지고 그냥
자기, 자기가 원하는 정치 성향을 가진, 자기가 원하는 외모를 가진, 자기가 원하는 뭐 피부색을 가진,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오, 독재자가, 음,
그런 성향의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네.
음.
그렇죠. 그
윤리가 없다면.
갑자기 생각난 게, 이제 막 목사님 중에 또 이제 그 관심 많으신 분들이 기독교인들 많이 양산해내자고 <laughs> 그러실까 봐 겁난다.
크리스찬 군대를 만들어야 된다고 막.
성도가 매년 2배씩 성장해.
그런 느낌.
<laughs> 저 김상희 1장로, 김상희 2장로. <laughs>
야, 진짜 무서운 세상이야.
근데 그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요즘에 제가 느끼는 생각이지만 임신이 좀 어려워지는 시대로 가는 것 같아요.
가지. 음,
그러니까 실제로 임신이 어렵기도 하지만 결혼을 안 하려는 문화, 그냥 혼자 살려는 문화, 아이를 키우기 좀 어려워하는 문화, 이런 것들 때문에 인구 자체 수가 줄어드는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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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벽이지, 완전.
너무 줄었죠.
음,
뭐 노동력이 이제 줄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영화도 하나 있었어요. 영화에 어느 날 인류가 봤더니 아무도 자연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나중 근데 애는 계속 태어났었어요.
음, 음, 음,
알고 봤더니 다 복제 인간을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최상부층에 있는 총수만 이 사실을 알고 그냥 뭐 예를 들어 저기 신혼부부가 있으면 쟤네 잘 때 DNA 뽑아가지고 복제 인간을 만든 다음에 얘가 너네가 태어나게 한 아이입니다.
음, 음, 음. 아, 착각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주면 얘네가 열심히 키우고 이거를 하는 거였죠.
음,
근데 어느 순간 또 인간이 그걸 이겨내고 자연임신에 성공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이때 이 총수가 얘를 죽여요.
어,
왜냐하면 이제 자연임신이 되면 자기네가 가진 힘을 잃어버리니까.
변수가 생기니까? 아,
어,
그러니까 자기네가 얘네 종족은 좀 이제 없애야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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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너넨 불임입니다. 이래버리고 좀 자기네 말 잘 듣는 애들은
음.
음,
복제인간을 아이처럼 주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술도 두려워하지만 그 기술을 누군가가 독점해서 우리를
그죠. 맞아요.
어.
이렇게 제압해 버릴까 봐 그게 또 두려운 거야. 그래서 그런 영화들 대부분이 위에서 그 빅브라더처럼 다 조종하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1984에 대한 게 기술이 달라진 얘기가 계속 반복이 이제 되는 거지, 사실상.
그죠.
그러니까 인간의 두려움은 똑같은 것 같아, 결국에.
그런 보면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임신이라는 건 정말 모든 인간이 동일하게 누릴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 같기도 해요.
음. 그치.
네.
하나님 주신 은혜지.
네. 임신을 해서 그런 건 아니고
아이고.
애가 있기 전과 있은 후는 다르지.
너무 달라요.